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전장 시아첸 빙하입니다. 빙하까지 북쪽으로. 조약에 남겨진 이 모호한 한 문장에서 비극이 시작되었습니다. 누구의 땅도 아니었던 이 빙하에 파키스탄이 외국 등반대를 허가하자 인도는 이를 주권 침해로 받아들였습니다. 1984년 인도는 선제 공격에 나섭니다. 메구두트 작전. 이후 40년 가까이 양국 군대는 총성보다 무서운 자연과 싸우고 있습니다. 사상자 대부분은 전투가 아닌 눈사태와 혹한으로 희생되었습니다. 누구도 승리할 수 없는 세계에서 가장 비극적이고